포항에서 <clears throat> 첫 주말을 보냈는데 뭐 먹을 것도 좀 먹고 또 오랜만에 볼 사람도 좀 보고 그렇게 해서 나름 좋았다는 거. 머리도 그렇게 길지도 않고 피부가 요즘 좀 맛이 가서 화장품들을 좀 발랐는데 좀 낫겠지 뭐. 주말에 진짜 머리가 좀 아팠는데 나름 푹 쉬고 그래서 문제 없을 것 같고, 오늘은 침대에서 같이 자고 이러면 뭐 문제 없으니까 내일 또 일주일 살아보고 또 살다 보면 또 뭐 나름대로 또 재밌게 살아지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들고, 내일은 또 해야 될 것들 일하고 해서 문제 없이 또 삽시다. 또 많이 늘어났네 이거. 하긴 야, 이거 15년도에 받은 거니까 6년 된 옷이네. 진짜 옛날이다. 잡시다.